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이 구절은 너무나 유명해서 웬만한 사람은 다 암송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반드시 알아야 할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이것은 과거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역시 과거 시제입니다. 앞으로 그렇게 하시겠다는 말이 아니라 이미 과거에 갈보리 십자가에서 다 이 일을 끝마쳤다는 뜻입니다. 현대의 성경에서는 이 독생자, begotten son이라는 이 begotten을 삭제하고 only son, 한 명의 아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변개시킨 것입니다. 독생자를 한 명의 아들로 변개시켜서 하나님께는 아들이 하나밖에 없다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는 많은 아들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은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는 다른 존재들입니다. 독생자, the only begotten son은 하나님께서 낳으신 유일한 하나님 아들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독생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태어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독생자는 육으로 나신 분이 아니라 성령으로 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케 하셔서 낳으신 유일한 아들, 독생자, 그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말은 이 구절 말고는 그 어디에도 성경에 없습니다. 배교한 현대 기독교에서는 하나님 하면 자동적으로 사랑을 연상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은 성경적 사랑이 아니고 이상한 사랑입니다. 타락한 현대 기독교에서는 하나님께서 마치 간음자들이나 돈에 미친 사업가들, 그리고 마약에 찌든 마약 중독자들, 더러운 영에 홀려버린 오순절파 은사주의자들과 사랑에 빠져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 죄는 증오하시지만 죄인은 사랑하셔, 이렇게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 말 자체는 그럴듯하게 들리지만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죄인을 사랑하셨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모두가 과거 시제입니다. 이 시제가 과거라는 것을 그냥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세상을 사랑하셨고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셔야 할 일을 과거의 갈보리 십자가에서 이미 끝마치셨습니다. 성경 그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지금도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그런 구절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갈보리에서 세상에 대한 사랑을 모두 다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났으니 곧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를 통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 사랑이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의 아들을 우리 죄들을 위하여 화목제물로 보내신 것이라. 은사주의자들을 포함한 에큐메니칼 운동을 전개하는 사람들은 사랑을 외쳐댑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런 문구를 아마 많이 보기도 하고 듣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이러한 간판을 내걸고 으리으리한 교회 건물에서 멋진 실내 장식을 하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의 귀를 이러한 말로 간지럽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몰려들기 때문입니다. 현대 교회들은 어떻게 하면은 특히 돈 많은 사람들을 자기 교회로 끌어들이는지 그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의 혼을 구령하는 일에는 관심을 보이지 않고 그 사람들을 교회에 끌어들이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죄인들의 혼을 그리스도께로 이겨오는 일은 아무리 해봐야 돈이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대 기독교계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교회 회원들 머릿수를 늘리는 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에게 지옥을 설교하지 않습니다. 지옥 이야기를 꺼내면 사람들이 자기 교회에 오지 않고 있던 회원들마저 다른 교회로 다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자기 배를 채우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교회 회원들이 빠져나가면 수입이 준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지옥을 감추고 사랑, 사랑, 사랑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런 교회들은 여러분의 올 수입과 지갑에 관심이 지대하게 많습니다. 여러분의 혼이 구원을 받고 여러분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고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그런 일에 대해서는 전혀 흥미가 없어합니다. 성경에는 갈보리 십자가와 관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나 사랑의 하나님 이런 것은 없습니다. 갈보리 십자가 이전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사랑하셨다고 언급한 곳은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를 쳐다보시고 사랑하시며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가 가진 것은 무엇이든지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있는 보물을 가지게 되리니 그런 후에 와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을 사랑하신 이유는 이 청년이 정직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을 찾고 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세상을 위하여는 기도하지 아니하고 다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하여 기도한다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한 자들의 손에 살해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그 누구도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자신의 아들을 믿고 사랑하는 그 사람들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믿지 않는 자들 위해 하나님의 진노를 머물게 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어 모든 것들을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보다 더 어떻게 분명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도 세상에 있는 것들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를 사랑함이 그 안에 있지 않는다고 충고를 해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증오를 불태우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이웃을 증오하고 원수를 증오하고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갈보리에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오직 갈보리의 십자가와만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지금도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을 사랑하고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계실 뿐입니다. 죄인들에게 허물과 죄를 묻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풀고 계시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회개에 이르도록 선한 자비를 베푸실 뿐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기회를 늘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사랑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믿고 사랑하며 그 안에 거하는 사람들만을 사랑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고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그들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 있습니다. 칼 막스와 프로이드라는 이 두 독일인 두 사람이 한때 서구 세계에 큰 영향을 주었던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즉, 인간이 기본적으로 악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인간의 밑바탕이 선하다고 이들은 주장을 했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을 두고 이 악한 현 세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 그 어디에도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곳은 없습니다. 아, 아름다운 세상, 내 아버지의 집, 나 여기 이 세상에서 무엇하나, 세상은 모두 아름다움 천지네. 이런 노래가 있다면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아름답다는 것은 곧 선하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이 세상에 선한 면이 있다고 결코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부정적인 태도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든 세상 사람들은 부정적 시각이나 부정적 생각, 부정적 태도를 가진 사람을 보면 기분 나빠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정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을 파괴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 세상의 문제가 다 이런 사람들에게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대해서 사람들의 마음과 생활 양식을 꾸짖고 부정적으로 말하면은 사람들은 좌절감을 느끼고 괴로워합니다. 사람들이 좌절감을 느끼면은 이것을 기회 삼아서 온갖 악행을 자행하는 무리들이 고개를 쳐듭니다. 사람들이 좌절감에 빠질 때는 죄의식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은 견디다 못해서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습니다. 그러면 의사들은 사람들을 심리학적으로 어루만져 줍니다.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당신은 아주 지극히 정상이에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에게는 아무 죄가 없어요. 당신이 죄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문제예요. 당신은 괜찮아요. 죄의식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그들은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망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이성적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환자들은 큰 위안을 얻고 시간당 수많은 돈을 내고 지갑을 열어서 치료비를 지불합니다. 사실 이런 정신과 의사들은 교회의 회중들을 도둑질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죄를 치료하기 위해서 요법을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죄를 부인하는 아주 교묘한 합리적인 방법을 가르쳐주고 돈을 받아냅니다. 이런 정신과 의사들은 교회를 파괴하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교회를 파괴하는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교회 목사가 받는 월급보다 몇십 배나 더 많은 돈을 벌어들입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인간의 죄를 다루고 부드럽고 상냥하고 온화한 방식으로 지성적으로 설명해주고 죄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정신과 의사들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도둑질하는 것을 잘 보고 있다가 그대로 따라하고 써먹는 목사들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죄가 없어요. 그까짓 게 무슨 죄예요? 괴로워하지 마세요.
비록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될지어다. 이런 식으로 회중들에게 감언이설을 늘어놓습니다. 이런 엉터리 목사들은 사실 정신과 의사보다도 더 달콤하고 온화하고 매끄러운 말로 회중들의 죄를 어루만져줍니다. 그러면 회중은 지갑을 열어서 헌금 주머니에 돈을 탈탈 털어넣습니다. 이런 거짓 목사들은 회중들의 호주머니를 터는 도둑들입니다. 1910년 이후에 대다수의 미국 교회 목사들은 자신들의 설교 가운데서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이런 말을 다 빼버립니다. 그리고 좌절감을 안고 예배에 참석한 회중들의 기분만 나쁘게 하고 절망에 빠지게 만들 수 있는 이런 말들은 회중의 지갑을 여는데 부적절한 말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는 당신은 당신의 잠재 가치에 눈을 뜨세요. 마음문을 활짝 여세요. 서로서로 좋은 말만 하세요. 당신 자신을 재발견하도록 하고 잠재력을 개발하고 스스로를 존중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해요. 이런 훨씬 더 효과 있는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이 훨씬 효과가 있다는 것을 목사들이 이미 눈치를 챈 겁니다. 현대 학교 교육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이들에게는 문제가 없어. 마음대로 하게 내버려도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고 한껏 스스로를 개발하게 놔두고 간섭해서는 안 돼. 이런 식입니다. 초등교육, 중고등학교 교육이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철학은 인간이 기본적으로 악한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규제가 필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현대에 와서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선한 존재이고 그래서 규제를 없애야 한다고 새로운 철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하늘과 지옥만큼이나 많이 달라졌습니다. 현대 철학과 교육 이념에 따르면 인간은 구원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한 현대 철학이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이러한 와중에도 교육기관에서 심지어 구원받지 못한 교육자들 중에서도 극소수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악한 존재라고 가르치면서 지난날의 철학 이념의 존엄한 가치를 여전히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혼을 구원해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일이 그리스도인들의 몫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철학이 이랬습니다. 나는 구원받은 뒤에도 한 달 동안 술을 끊지 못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술을 마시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과거의 철학은 나더러 술을 끊으라고 가르치고 있다. 그러나 나는 도저히 술을 끊을 수가 없었다. 나는 이미 만성 알코올 중독자가 되었다. 그것이 잘못이라고 과거의 철학은 끈질기게 나에게 말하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양심의 가책을 끊임없이 받았고 사람들이 안 보는 뒷마당에서 혼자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그러나 과거의 철학은 그런다고 술 마시는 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나에게 가르쳤다. 과거의 철학에 의하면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술을 마시는 것은 옳지 못하다. 아무리 어려워도 술을 끊어야 한다. 그것이 정말로 어려우면 하나님께 자백하고 도움을 청하라. 몰래 마시는 것은 더더욱 옳지 못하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현대의 신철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다 연약한 존재다. 그러므로 술을 끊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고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이다. 이거는 비단 너만 그런 게 아니고 다 마찬가지다. 그래서 술을 마신다고 죄의식을 느낄 필요는 없다. 스스로를 학대하면 안 되니까. 그거는 술 마시는 것보다 자신을 학대하는 것은 더 해로운 일이다. 너는 너 자신에게 진실하고 너 자신에게 정직하며 너 자신에게 충실해야 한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것이다. 자, 이제 걱정하지 말고 이리 와서 한잔하자. 이런 식으로 현대 철학은 가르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는 술을 마시면서 뻔뻔스럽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정직한 사람들이야. 우리는 뒷마당에 숨어서 술 마시는 그런 위선자들과는 근본적으로 달라. 우리는 정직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사람들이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람들은 온갖 나쁜 짓을 행하면서도 우리는 정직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전혀 죄의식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버렸습니다. 이들에게는 지옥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철학이 현대인에게 가르쳐준 결과입니다. 인간이 옳지 못하는 일을 하는 것 그 자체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이 옳지 못한 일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느낌을 가져야 하는가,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랑, 사랑, 사랑을 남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보여주고 싶다면 갈보리의 십자가를 가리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갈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갈보리 십자가만을 가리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갈보리에서 온전히 나타내셨습니다. 사랑을 말하기 전에 먼저 갈보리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